안녕하세요. 제이주식티비입니다. 지금은 어, 한국 시간으로 예, 자정을 향해 하고 있습니다. 저녁 열한 시 오십사 분이고요. 현지 시간 예, 열 시 오십사 분입니다. 호텔방에 갇혀 있습니다. 예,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예, 완전 도시가 마비됐습니다. 오늘. 예, 차도 안 다닙니다. 차도 예, 차 소리도 안 들립니다. 호텔에서. 일단 이 시간에는요, 좀 길더라도요, 이거 올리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사실 오 분 정도 하겠습니다. 뭐 더 욕을 얻어먹을 거하고 얘기를 합니다. 거의 바닥이 다 나온 걸로 보입니다. 지금 네, 한 사백팔십, 예, 사백칠십 정도는 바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는 예, 바닥이다. 예. 바닥이 예, 어, 바닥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아셨죠? 시장이 급락해서 한 번 정도 뭐 이십, 삼십 퍼센트 빠질 수는 있겠지만 예, 지금 이 금액이 있어서 사백팔십삼, 예, 사백팔십삼 뭐, 어, 이 정도 부분은 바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생각하는 바닥 같아요. 이게. 예. 다시 한번 이게 그냥 계속 그러면 좀 올라갔다가 또 이중바닥이 나오겠죠. 또 올라갔다가 내려올 겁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이중바닥 아시죠? 이중바닥이 좀 이렇게 와가지고요. 좀 올라, 또 올라갔다가 다시 이중바닥을 만들 걸로 보입니다. 네, 근데 여기는 지-, 지킬 걸로 보인다. 아셨죠? 뭐 사백팔십삼이나 뭐 조금 더 세밀히 말씀드리면 사백칠십육 정도 되는데 바닥은 나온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바닥은 나온 것 같다고 생각하니까요. 또, 또 틀려가지고 또 욕하실 수 있는데 일단 욕을 먹을 각오하고 그냥 말씀을 드립니다. 아셨죠? 예, 바닥이 나온 것 같다. 저는 예, 바닥이 나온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코스닥은 그렇고요. 코스피도 예, 바닥이 조금 좀 부족하거든요. 근데, 어, 요 캔들은 상당히 좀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이, 이, 아시죠? 예. 예, 코스피는 좀 자신이 없어요. 제가 자신이 없는데, 어, 천육백을 못 깨면 천오백까지 봐야 됩니다. 이 종목은요. 천오백까지, 천오백, 천오, 정확히 천오백입니다. 천오백, 천오백. 천오백인데, 천오백입니다. 천오백육십이 아니에요. 천오백입니다. 천오백. 근데, 아, 제 생각 같아서는 이것도 바닥이 나온 걸로 보입니다. 바닥이. 그러니까 내일, 아, 여기 참 이렇게 좀 양, 양봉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양봉에, 양봉. 예, 양봉만 나왔으면, 오늘 저점만 지킨다면, 예, 천육백, 저점, 오늘 저점 합니까? 천육백삼십칠만 지킨다면, 여기가 바닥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거는 조금 제가 불안합니다. 조금 확신이 없어요. 예, 종합적인 확신이 없는데, 여기가 깨져버리면 다시 천오백까지 갑니다. 천오백이요. 천오백, 천오백. 예. 천육백삼십칠 못 지키고 천오백 가는 겁니다. 예, 팔 퍼센트, 구 퍼센트 더 빠지는 거예요. 하지만 코스닥은 바닥이 나온 걸로 보입니다. 제가 봐서는 이 정도면 바닥이 나온 걸로 볼 수밖에 없다. 이해되셨나요? 네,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네, 바닥이 나온 걸로 생각하니까, 네, 뭐 지금 뭐 현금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좀, 좀 빠질 때마다 이제 매수하십시오. 뭐 좀 아셨죠? 네. 어떤 분들 사장 말씀드렸죠? 네, 이차전지, 이차전지 위주로 보시라 하셨죠? 네. 이 정도 하겠습니다. 네. 나중에 이제 우리 교육생분과 이분에게는, 어, 왜 여기가 바닥인지를 구체적으로 제가 그냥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욕먹을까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네, 나중에 보시자고요. 또 틀리면 틀리다고 또 틀렸다고 인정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